타석에 있다면 완전히 달라지는 거죠.
그렇죠. 자, 때렸습니다. 박해민의 타구는 땅볼입니다. 유격수 걷어냈고 일 루에 타자가 처리. 그러나 이 타구는 일단 한 점에 만회점으로 돌아옵니다. 자, 박해민의 타점, 오지환의 득점. 점수를 막아내는 선수들이 오늘은 점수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. 삼 대 일.
자, 지금 뭐 바깥쪽에 서클 체인지업 박해민 선수가 컨택 좋았고요.
네.
그러니까 지금 내야 수비진들이 지금 뒤쪽에서 수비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라운드 볼을 치게 되면 충분히 삼루 주자가 홈을 들어올 수 있는 상황이었잖아요. 그러니까 지금은 팀 배팅이에요.
그렇죠. 자, 그 팀 배팅 진루타 두 개가 홈까지 오지환 선수를 불렀습니다.
그렇습니다.
자, 아웃카운트 어쨌든 또 바꿔낸 애플러 투수입니다. 삼 대 일의 스코어. 서건창 선수의 타석. 걷어올렸습니다. 센터 쪽 중견수 따라붙습니다. 가볍게 점프 캐치. 세 번째 아웃카운트입니다. 그러나 엘지 트윈스가 한 점을 따라붙습니다. 삼 대 일의 스코어입니다.
마이클 베이 감독,
Thirty-two million.
제이크 질렌할,
I came here for a loan, not this.
숨 쉴 틈 없는 극한의 질주. 모든 것이 폭발한다. You wanna play? 앰뷸런스 사월 육일 대개봉.
삼 구 삼백 다 받았는데 쓸 게 일도 없네.
이런 방법 도움됐어? 오늘부턴 잡코리아 퓨처엘. 합격 전략부터 잡의 미래까지. 취업의 방법을 바꾸다. 잡코리아.
아렉스와 함께.
엄마도 직장인도 부모님도.